정말 놀라운 거예요.
네.
돈, 명예, 권력 상관없이 돈, 명예, 권력 있는데 누가 와가지고요 한마디 해봐요. 그래서 여러분 제일 많이 자살한 사람들 누구예요? 유명한 사람들 자살 많이 해요. 연예인들 자살 많이 해요. 우리가 보면 연예인들, 야, 난 그 정도만 되면은 내 세상에 소원이 없겠다, 야. 그죠? 이름 날리지, 돈 맨날 들어오지, 어디 가면은 막 대접받지요. 근데 그 사람들 뭐 악플 한두 개 뭐 보고 뭐 누가 이러니 저러니 그러면 인간관계 때문에 다 자살해요. 근데 우리들은 정말 주님이 택해 주셔가지고 이제는 정말 참 자유를, 놀라운 자유를 누리면서 살게 되어 있어요. 아멘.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어저께는 안 나오신 분들도 많이 있는데 어쨌든 여러분 말씀도 많이 읽으시고요. 그죠? 여러분 오늘 주신 이 말씀 기억하시고요. 이제는 정말 자유롭게 사시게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아멘. 혹시 오늘 뭐 요즘은 전화 다 있잖아요. 여러분들이 어렵고 힘들고 이런 사람들이 있어요. 그러면 그냥 내가 용서해 줄게 뭐 이런 얘기도 하지 말고요. 그냥 그 사람하고 모든 관계를 편안하게 그냥 회복하시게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주님께서 여러분들의 그 복을 주실 거예요.
아멘.
우리가 어떤 것 때문에 힘들고 속상한 건 사탄이 계속 우리 피곤하게 끌고 다니고 있는 거거든요. 아, 나는 이제 모든 것으로부터 자유를 얻었습니다. 그리고 나에게는 상처 입지 않을 자유가 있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아멘. 그래서 여러분들이요, 정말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모든 걸 누리시고요. 매일 하나님과 깊은 교제 나누면서 생활하시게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아멘.
오늘 새벽에 돌아가시면요, 아직 남편 안 일어났잖아요.
아멘.
그죠? 일어나면 꼭 안아주고요. 정말 사랑해, 당신 때문에 나는 행복해 꼭 하시길 바랍니다.
아멘.
할렐루야. 또 부인들도 가셔가지고요, 교회 같이 가자는데 막 안 가고 이런 사람도 혹시 있으세요? 애들 뭐 자녀들 그것 때문에 막 속썩 이런 사람들 있으세요? 그냥 가가지고요, 그래, 당신이 있어서 내가 살아요. 정말 행복해. 그래, 네가 내 보물단지다. 그러면서 여러분들이요, 그 사람이 어떻든 상관없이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여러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주신 자유를 마음껏 누리시게 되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아멘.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그래요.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이 정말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근데 사탄은 매일 우리를 속이고 삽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더욱더 주님 말씀을 깊게 아버지와 묵상하며 아버지와 교제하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하나님 아버지께서 나에게 주신 것 중에서 좋지 않은 것이 하나도 없다고 했습니다.
근데 내가 주님과의 관계가 멀어지면 하나님을 오해하고 모든 것들을 주님 탓으로 돌리고 주님이 나에게 주신 그 좋은 선물, 나의 일생을 살면서 나의 일생을 참으로 행복하고 복되고 아름답고 풍성하게 하려고 주님이 나에게 주신 그 사람들, 그 사랑하는 사람들, 또 환경들, 그것들을 내가 욕하면서 불평하면서 삽니다. 근데 오늘 다시 주님, 알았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주님으로 인해서 나는 그 모든 것으로부터 특별히 내가 아파하고 힘들어하고 속상해하고 아버지 나라고 평안을 뺏어가는 그 상처로부터 아버지 내가 자유를 얻은 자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또 그동안에 이미 입은 것 있습니까? 상처 입은 것 있습니까? 그다음 내가 지금 피곤한 것 있습니까? 주님께서, 예수님께서 나의 좋은 의사 되셔서 그 모든 것 다 회복해 주셔서 내가 정말 멋있게 앞으로 남은 일생을 살아가게 하시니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아멘.
아버지, 오늘 이 자리에 나와서 함께 주님의 아버지 말씀 나눌 우리 형제님, 자매님들 천국 가는 그날까지 이 세상에서 아버지의 자유를 누린 자로 참으로 건전한 자로 이들이 만나는 모든 사람들의 축복의 통로로 주님 마음껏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감사하며 합력하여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우리 한번 통성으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말씀.